네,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영상 시작하자마자 바로 핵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형사사건 성공보수를 받지 않습니다. 성공보수 영 원, 그리고 십일 년 동안 단 한 건의 클레임도 없었던 로펌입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해 주셔도 좋습니다. 갑작스러운 형사사건에 휘말리게 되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무엇인가요? 아마 어떻게 해야 하지? 하는 막막함과 함께 변호사 선임 비용은 얼마나 들까? 하는 현실적인 걱정일 겁니다. 변호사 상담료부터 선임료, 그리고 나중에 사건이 잘 해결됐을 때 내야 하는 성공보수까지. 사실 이 비용 부담 때문에 변호사 선임을 망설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내 인생이 걸린 중요한 문제입니다. 비용 때문에 제대로 된 법률 조력을 받지 못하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진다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저희 아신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의뢰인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고 오직 사건 해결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형사사건 성공보수 영 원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말씀을 드리면 성공보수를 안 받으면 대충 일하는 거 아니야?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희 아신이 십일 년 동안 단 한 건의 클레임 없이 꾸준히 신뢰를 쌓아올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희는 사건 하나하나를 내 가족의 일처럼 여기며 숙련된 노하우와 전문성을 바탕으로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모든 힘을 쏟습니다. 의뢰인의 만족과 최선의 결과, 그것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성공 보수이기 때문입니다. 형사사건, 혼자서 끙끙 앓지 마세요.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할지, 누구에게 도움을 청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저희 아신을 찾아주세요. 십일 년 무클레임의 신뢰와 성공 보수 영원의 약속으로 당신의 든든한 법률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새로운 시작 아신이 함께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